혹시 큰 맘 먹고 장만한 새 옷을 입고 나갔는데 어쩐지 나만 어색하고 거울 속 내 모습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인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없으신가요? 친구들과의 점심, 약속, 자녀들의 결혼식 같은 중요한 자리에서 유독 나만 시대에 뒤처진 사람처럼 느껴지는 그 서늘한 기분이요. 분명 잡지에서는 멋져 보였고 백화점의 젊은 직원은 연신 잘 어울린다고 칭찬했는데 말이죠. 하지만 막상 사람들 앞에 서면 마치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은 것처럼 불편하고 하루 종일 옷자락만 만지작거리게 됩니다. 내 몸이 문제일까? 내가 감각을 다 잃어버렸나? 하는 자책 섞인 생각에 마음까지 무거워지셨을 겁니다. 그거요. 절대 우리 어머님들 잘못이 아닙니다. 비싼 옷을 소화하지 못해서도 아니고 유행을 따라가지 못해서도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패션 잡지와 방송은 젊은 세대에게만 집중하고 정작 우리에겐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입어야 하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가려야 하는지만을 이야기해왔기 때문입니다. 단지 누구도 우리에게 세월이 흐르며 얻게 된 고유한 아름다움을 어떻게 옷으로 표현해야 하는지 그 근본적인 방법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대한민국에서 가장 까다로운 안목을 가진 분들의 옷장을 비밀리에 책임져 온 스타일 마스터 이서연입니다. 언론에는 노출되지 않았지만 재계와 정계의 많은 분들이 중요한 순간을 앞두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원하는 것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유행이 아니라 나의 품격을 높여주세요. 가격표가 아니라 내 삶의 가치를 보여주는 옷을 원합니다. 수천, 수만 벌의 옷을 만지고 수백 명의 인생을 스타일링하며 제가 발견한 단 하나의 철칙이 있습니다. 60대 이후 우리를 가장 늙어 보이게 만드는 것은 이마의 주름이나 희끗희끗한 흰머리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오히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증명하는 훈장과도 같죠. 우리를 가장 초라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진짜 주범은 바로 과거의 나에게 지금의 옷을 입히려는 낡은 습관입니다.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가장 활기 넘치던 40대, 50대 때 즐겨 입었던 스타일. 그때는 참 잘 어울렸고 빛이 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우리는 그때와는 다른 사람입니다. 삶의 연륜만큼 어깨선은 조금 더 부드러워졌고 인품만큼 허리선은 조금 더 너그러워졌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피부 톤과 눈빛, 그리고 온몸에서 풍겨나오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젊음의 날카로운 빛은 사그라들고 그 자리에 지혜의 온화한 빛이 스며들었으니까요. 그런데도 우리는 이게 편하니까, 혹은 이게 나다운 스타일이야 라는 익숙함이라는 착각 속에 현재의 나를 과거의 스타일에 억지로 가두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수십 년간 비바람을 견디며 아름다운 결을 만들어낸 고목나무를 다시 작은 화분에 옮겨 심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어울릴 리가 없죠. 바로 그 부조화, 그 어색함이 우리를 촌스럽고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젊은 시절의 옷은 현재 나의 우아함을 담아내기엔 너무 가볍고 지금 나의 원숙함을 표현하기엔 너무 작습니다. 마치 수억 원을 호가하는 아름다운 바이올린을 값싼 비닐 커버로 대충 씌워놓은 것과 같다고 할까요? 악기의 가치는 그대로인데 그 가치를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는 포장 때문에 전체가 초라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단순히 이런 옷은 절대 입지 마세요라고 말하지 않을 겁니다. 그것은 너무나 쉽고 또 무책임한 이야기니까요. 옷장에 있는 옷들을 전부 버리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대신 왜 그토록 아꼈던 옷들이 지금의 우리를 배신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고 그 옷들을 무엇으로 대체해야 지금 내가 가진 우아함과 지혜를 가장 멋지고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옷을 바꾸는 것은 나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죠. 제가 지금부터 짚어드리는 최악의 스타일 세 가지만 제대로 점검하고 옷장에서 덜어내셔도 내일 아침 옷장 앞에서 하던 입을 옷이 없다는 고민이 무엇을 입어볼까 하는 설렘으로 바뀌실 겁니다. 이것은 제가 30년간 쌓아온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걸고 드리는 약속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옷장 문을 열고 우리를 10년은 늙어 보이게 만드는 첫 번째 스타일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애써 외면하고 싶었지만 아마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옷일지도 모릅니다. 그건 바로 몸의 모든 선을 가려버리는 헐렁하고 어두운 옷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편한 옷을 찾게 되는 마음, 저 역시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합니다. 예전 같지 않은 뱃살도 가리고 싶고 활동하기에 거치적거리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지기 시작하죠. 하지만 바로 그 편안함이라는 이름의 달콤한 함정이 우리 스스로를 나이의 틀에 가둬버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선이 없는 옷, 특히 어둡고 칙칙한 색상의 옷은 내 몸을 위한 옷이 아니라 내 몸의 아름다움을 가두는 자루가 되어버립니다. 왜냐고요?
우리 몸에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혹은 오히려 세월이 흘러 더 아름다워지는 선들이 있습니다. 우아하게 내려앉은 어깨선, 가느다란 손목과 발목, 그리고 내 몸에서 가장 날씬한 허리 라인 같은 곳들이죠. 하지만 형태가 없는 펑퍼짐한 옷은 이 모든 장점들을 모조리 감춰버립니다. 그래서 몸이 실제보다 훨씬 더 부해 보이고 둔해 보이는 겁니다. 여기에 어두운 색은 결정타를 날립니다. 세월과 함께 우리 피부는 조금씩 노랗고 붉은 기가 도는데 칙칙한 색의 옷은 그늘을 만들어 안 그래도 생기를 잃어가는 얼굴을 더 어둡고 아파 보이게 만듭니다. 제가 지난 30년간 VVIP 고객들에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강조했던 것이 바로 구조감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내 몸의 실루엣을 살짝 드러내주는 최소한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헐렁한 티셔츠를 입더라도 어깨선은 딱 맞는 것을 고르고 바지를 입더라도 발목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 바로 이런 작은 차이가 사람의 인상을 완전히 바꿉니다. 왼쪽에 펑퍼짐한 검은 티셔츠 대신 오른쪽처럼 얼굴빛을 환하게 밝혀주는 아이보리색 블라우스를 입어보세요. 힘없이 축 처지는 가디건 대신 어깨를 잡아주는 트위드 자켓은 또 어떻고요? 이런 옷들은 그 자체로 반사판이 되어 조명을 켠 듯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 줍니다. 제가 20년 넘게 스타일링해드린 한 기업의 사모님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검은색 통바지만 고집하셨죠. 제가 상아색 슬랙스를 처음 권했을 때 내가 무슨 망측하게 하시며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제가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입어보시라며 빌려드렸는데 그날 거울 앞에서 10분을 넘게 떠나지 못하셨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죠. 실장님, 내 얼굴이 원래 이렇게 환했었나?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나를 다시 보게 만드는 기적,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바로 자잘하고 의미 없이 화려하기만 한 꽃무늬입니다. 나이 들수록 화사하게 입어야 한다는 막연한 생각에 이런 옷 한 벌쯤은 꼭 가지고 계시죠? 하지만 이 자잘한 패턴들이야말로 우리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배신자입니다. 왜 그럴까요? 패턴이 너무 작고 여러 색이 뒤섞여 있으면 시선을 어지럽게 분산시킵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되어야 할 나의 얼굴과 분위기는 사라지고 그저 꽃무늬 옷을 입은 사람으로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마치 시끄러운 소음 속에서는 아름다운 목소리가 묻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꽃무늬를 입고 싶으시다면 이제부터는 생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자잘하고 반복적인 패턴 대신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크고 대담한 패턴을 선택하세요. 혹은 힘 있는 기하학적인 무늬나 시대를 초월하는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패턴은 어떻습니까? 이런 세련된 패턴은 오히려 나의 존재감을 뚜렷하게 만들어주고 스타일에 자신감이 있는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제가 드리는 중요한 팁은 패턴은 상의나 하의 혹은 스카프처럼 단 한 군데에만 포인트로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진정한 멋을 아는 고수는 온몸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단 하나의 강력한 포인트로 모든 것을 압도하죠. 마지막 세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바로 어중간한 길이의 하의와 투박한 신발의 조합입니다. 아무리 비싼 옷으로 위를 꾸몄어도 발끝에서 모든 품격이 무너져 내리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종아리의 가장 굵은 부분을 가로지르는 애매한 길이의 치마나 바지는 다리를 가장 짧고 굵어 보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여기에 그저 편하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한 아무런 멋이 없는 투박한 신발을 신는 순간 그날의 스타일은 완전히 실패로 돌아갑니다. 하의는 이제부터 길이를 둘 중 하나로 정하세요. 차라리 발목이 시원하게 드러나는 굽은 길이의 바지를 입어 다리에 가장 가는 부분을 강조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발등을 덮는 우아한 롱스커트를 선택해 세로 선을 길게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그 중간에 어중간한 길이는 이제 과감히 옷장에서 덜어내세요. 신발은 나의 마지막 품격을 완성하는 마침표와도 같습니다. 편안함과 세련됨, 둘 다 잡아야 합니다. 무릎이 안 좋으셔서 늘 투박한 운동화만 신던 고객이 계셨습니다. 제가 부드러운 가죽으로 만들어진 굽이 딱 2cm 있는 로퍼를 추천해드렸죠. 그 신발 하나로 전체 옷차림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시고는 발걸음마저 우아해졌다고 정말 고마워하셨습니다. 발끝의 작은 변화가 나의 모든 것을 완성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짚어본 세 가지. 이제 확실히 정리되셨을까요? 첫째, 몸을 가두는 헐렁하고 어두운 옷 대신 나의 선을 살리는 구조감과 얼굴을 밝히는 반사판 컬러를 기억하세요. 둘째, 나를 촌스럽게 만드는 자잘한 꽃무늬 대신 나의 격을 높이는 힘있고 세련된 패턴으로 단 하나의 포인트를 주세요. 셋째, 다리를 짧아 보이게 하는 어중간한 길이와 투박한 신발 대신 우아한 길이감과 세련된 편안함을 선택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이 조금은 낯설고 어쩌면 평생의 습관을 바꾸는 것이 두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스타일을 바꾼다는 것은 내가 아닌 다른 젊은 사람이 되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나, 세월의 지혜와 우아함을 온전히 품은 가장 나다운 나를 세상에 당당하게 드러내는 과정입니다. 아름다움은 젊음의 전유물이 아니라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모든 순간에 깃드는 것이니까요. 옷장 속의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 아침의 발걸음을 얼마나 가볍고 자신감 있게 만드는지 부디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피해야 할 최악의 옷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것 단 하나만 옷장에 있어도 모든 외출이 즐거워지는 VVIP들의 필살 아이템은 과연 무엇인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옷장을 정리하신 뒤 다음 영상을 보시면 무엇으로 나의 품격을 완성해야 할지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어머님들의 빛나는 내일을 위한 작은 선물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이야기에 힘을 실어주시면 더 깊이 있는 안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주저 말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오늘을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쁜나이 미모관리 채널은 여러분의 인생 조력자입니다.